파쿠르 해볼까? 헤차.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 점프. 이쪽으로 가서 이리 올라가서 이것이 바로 진정한 파쿠르지. 뭐하지? 저기 엄청 예쁜 여자애가 있잖아. 멋있는 척 좀 해야겠어. 하, 샤! 난 복싱을 쳐주지. 야, 야, 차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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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날 봤나? 뭐야, 다른 남자 보고 있잖아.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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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. 으아, 짜! 철봉이다. 내가 좋아하는 철봉. 호차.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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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높은 단계도 제일 높은 철봉도 한번 해볼까? 이야, 짜! 안 되네. 친구가 한 명도 없어. 시소는 여러 명에서 타도 되지만 한 명에서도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이 있지요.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노는 거지. 올라가서 놀기. 우짜! 촬영 좀 해볼까? 뚜리링 뚜뚜뚜뚜른 뚜뚜뚜뚜뚜뚜른 뚠뚠뚠뚠뚠뚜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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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뚠뚠 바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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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운스. 슈. 여러분들은 어떤 유형이신가요? 이 중에서 유형이 있는 사람은 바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는 방법은.